학원 수강료 과연 어떻게 책정되고 있는가? 그 교습비를 지키지 않았을 때 몇 타임을 들어가고 시술을 어떻게 하고 몇 회 들어갔을 때 수강료가 어쩌고 저쩌고 미술학원에 대한 전체 수강료가 다 나옵니다. 안녕하세요. 그림을 분석하는 TV 그분TV입니다. 최근에 한 드라마에서 미대 입시에 관련된 내용이 나오면서 이슈가 되고 있는데 그 이슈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 카카오톡으로 막 메시지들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지? 닥터 차정숙이라는 한 드라마에 관련된 내용이었어요. 검색을 해봤더니 현재 지금 넷플릭스에서 한국 드라마 장르에서 1위를 하고 있는 드라마였더라고요. 뭐 1위를 하는 만큼 파급력이 컸는지 많은 분들이 이걸 보고 이제 저한테 문의를 많이 하셨는데 입시 미술에 관련된 내용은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당장 여름방학 미대 입시 특강만 1200만 원이다. 어? 이게 무슨 말이야? 입시 컨설팅에 미활보 첨삭비까지 합치면 2, 3천만 원이다. 입시 컨설팅, 미활보 이런 거 보면은 뭐 고급 예전 뭐 스카이캐슬처럼 그러면 뭐 2, 3천만 원 이런 거 우습지 않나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각 학원들은 엄격하게 규정이 되어 있어요. 부산이나 광주, 대전 원장님들께서 많이 전화를 하셨어요. 그래서 아니 서울은 그렇게 받고 있냐 이런 말씀들을 하시는 겁니다. 거기에다가 제가 지도하고 있는 학생 학부모님도 이렇게 연락을 하셔서 저 선생님 이번 여름 특강 비용이 어떻게 되나요? 이런 거 <laughs> 물어보시더라고요. 이 드라마를 보셨는지 아니면은 궁금하신 건지 그렇게 질문하시더라고요. 뭐 저희가 수강료 책정하는 그런 계산법을 알려드렸고 그거에 대해서 이렇게 징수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부모님이 오히려 안도하시고 아 그렇군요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제가 오늘 컨텐츠를 만들게 된 이유가 이렇습니다. 학원 수강료 과연 어떻게 책정되고 있는가? 누가 규제를 하고 있는가? 그냥 각 학원 학원장들이 알아서 만드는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궁금증을 풀어보고자 합니다. 이 자료는 강남 서초교육지원청과 강동 송파교육지원청 홈페이지에 게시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두 자료를 이렇게 발췌한 이유는 이른바 강남 4구라고 불리는 서초, 강남, 송파, 강동까지 이어지는 이 4구를 대표하고 있는 관할하고 있는 교육지원청이고요. 그래서 이 두 자료를 가지고 왔습니다. 예능, 미술, 입시 요 카테고리입니다. 분당 단가라는 이런 정책을 가지고 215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강동 송파교육지원청은 예능, 미술, 입시 이렇게 돼서 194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교육청에서 지정을 하고 있는 거 이게 어떤 의미냐 하면은 공지사항에 2023년 3월 9일부터 4월 7일까지 약 한 달간 학원 교습소 교습비 등 특별 점검 안내 이렇게 나옵니다. 이 특별 점검이라는 게 어떤 의미냐 이렇게 보시면은 그 교습비를 지키지 않았을 때 일단 과태료가 들어갑니다. 여기에 보시면은 교습비 등을 거짓으로 표시하거나 게시하거나 고지한 경우, 위반하여 교습비를 징수한 경우, 조정 명령을 위반한 경우까지 해서 이 과태료 3개를 쫘라락 먹게 되고요. 거기서 이것에 대해서 벌점이 3개가 쫘라락 들어가면서 최소 영업정지 7일 또는 이게 심했을 때는 등록 말소까지 되는 그런 엄격한 법률입니다. 이런 법률에 따라서 교육청에서 이렇게 지정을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범위 안에서 수강료를 책정을 하게 되어 있고요. 그 수강료를 책정을 해야 학원 등록을 할 수 있다. 자, 여기에서 보면은 이제 분당 단가라는 말이 나왔어요. 1분당 가격이라는 <laughs> 얘기입니다.
자, 이거 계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뭐 대표적이니까 강남교육청을 기준으로 해서 최고 단가인 215원을 기준으로 고3 N수생 입시반 기준 수강료 환산법입니다. 한 달 수강료 분당 단가 215원이었죠. 요 곱하기 수업시간, 보통 우리 미술학원 수업시간이 4시간 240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통 뭐 3시간인데도 있고 3시간 30분인데도 있고 각 학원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대부분이 이제 240분 이렇게 되어 있죠. 215원에 240분 이렇게 하면 한 타임 수업 한 시수의 수강료가 나오겠죠. 일주 수업 시수가 주 5회, 보통 입시반 뭐 4회 나가는 학원도 있어요. 그렇지만 5회 대부분 이렇게 나가고 있죠. 거기에다가 4주 기준을 하자면은 한 달 수강료가 103만 2천 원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법적으로 교육청에서 지정하고 있는 수강료입니다. 그러면 입시 특강이 붙으면 수강료가 더 뛸 거 아니야? 이런 <laughs> 반론이 생기죠. 이건 또 강남에 위치한 한 고등학교의 일정표입니다. 7월 19일 날 여름방학을 시작을 합니다. 8월 21일 날 개학을 하죠. 대략 4주 반 정도의 이런 방학 기간을 갖고 있습니다. 이 부분 올해는 되게 기네요. 이 또한 학교마다 좀 차이는 있겠죠. 어쨌든 이렇게 됐을 때 보통 일반적으로 학원들이 여름방학 특강은 4주 기준으로 갑니다. 여름방학 특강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정시가 아직 끼어 있어서 학생들을 하루 종일 붙들어 놓지는 않죠. 그래서 하루에 2회 수업 이렇게 기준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아까 분당 단가의 수업 시간에 일주에 5회가 아니라 10회 이렇게 하루에 2회 수업을 하니까 이렇게 10회로 해서 계산을 했습니다. 당연히 이게 곱하기 2가 됐으니까 수강료가 206만 4천 원, 아까 계산한 거에 2배 이렇게 수강료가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근데 여기에서 또 반론이 나올 수 있겠죠. 아, 우리 학원은 여름 특강은 하루에 3회 수업해. 그리고 우리는 주 5회가 아니라 특강은 일주일 내내 나가. 그래서 주 7일에 하루에 3회에 이렇게 수업을 해. 그것까지 다 넣어봤어요. 21회 수업을 한다. 7일 동안 3회 수업에서 7, 3, 21회 수업을 하고 수강료를 맥시멈으로 받아도 433만 4,400원 이렇게 나옵니다. 그렇다면 이 내용 당장 여름방학 미대입시 특강만 1,200만 원이야. 거짓말이죠. 뭐 거의 3배에 가까운 금액으로 이렇게 이야기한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학생들이나 학부모님들을 좀 혼란스럽게 만드는 선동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내용 갈게요. 입시 컨설팅에 미활보 첨삭비까지 합치면 2, 3천인데 초특급 뭐 그런 컨설팅 아니야? 이렇게 보는데 물론 음지에서 그런 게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학원에서 법적인 규제를 받습니다. 또 마찬가지죠. 여기 보시면은 진학지도란이 있어요. 그래서 진학상담 및 지도 해서 이건 분당 단가가 5,000원이에요. 아무래도 이거는 1대1 수업이고 학생하고 직접 이루어지다 보니까, 그리고 사실 되게 짧은 단시간에 이루어지죠. 입시 컨설팅을 하는데 한 학생을 데리고 한 달 동안 컨설팅을 해줘. 이건 아니죠. 컨설팅이라는 <laughs> 방향을 잡아주는 건데 그 컨설팅 일회성으로 한번 만나서 길어야 1시간 내외에 이렇게 시간이 갑니다. 그러면 요 상황에서 봤을 때 1시간 내외로 보자면은 60분이니까 분당 단가 5,000원? 그러면은 아무리 비싸도 30만 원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옆에 강동 송파교육청 보면 에? 니네 왜 500원이야?
아무튼 저렴하네요. 사실 이거는 강남 서초, 강동 송파 이 교육청에만 상담 지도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고 대부분의 교육청은 또 이 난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각 학원에서 이렇게 상담 지도를 하는데 그냥 실기 수업 시수의 요 정도 분당 단가에 준해서 그렇게 책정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5,000원 기준으로 계산 한번 다시 가볼게요. 진학상담 지도 여기에서 봤을 때 미활보 첨삭을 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자주 만나자 이렇게 본다면은 자, 이렇게 됩니다. 분당 단가 5,000원에 수업시간 1시간 동안 상담 지도가 되고 주에 한 번 만나고 한 달 동안 4회를 만나면 맥시멈 120만 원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사실 법에서 규정을 하고 있는 거고요. 이거를 넘어갈 수가 없는 거거든요. 최대한 다 몰아붙여서 난 미활보 첨삭도 해주고 뭐 상담도 해주고 입시 컨설팅도 다 해주는데 난 그게 무조건 학생과 만나면 4시간 풀로 다 채워야 돼. 우리 학원은 그래. 이렇게 됐을 때 4시간 풀로 다 채워서 이렇게 진행을 해도 한 달 수강료 480만 원 이렇게 나옵니다. 결과로 봤을 때 보면은 입시 컨설팅에 미활보 첨삭비까지 합치면 2, 3천만 원. 이 또한 거짓말입니다. 학부모님들이나 학생들, 이른바 소비자죠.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아, 이거는 뭐 거의 접근할 수 없는 그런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겠죠. 이거는 말씀드린 것처럼 교육청에서 상반기, 하반기 나눠서 반기별로 이렇게 계속 지도 점검을 계속 하고 있고요. 엄격하게 법적 규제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 어기면 학원 문 닫아야 돼요. 모든 학원들이 준수하고 있다고 저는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학부모님들이나 학생들이 내가 학원을 가려면 이 분당 단가랑 다 계산해서 내가 몇 타임을 들어가고 시수를 어떻게 하고 몇 회 들어갔을 때 수강료 어쩌고 저쩌고 막 이런 게 너무 계산이 복잡하시죠. 그것 때문에 이런 서비스가 또 있습니다. 나이스 대국민 정보 서비스에 들어가시면은 거기에 학원 민원 서비스 라인이 있어요. 학원 교습소 정보라고 있습니다. 그 안에 들어가시면은 이런 카테고리가 나와요. 아까 분당 단가에 맞춰서 학원들이 수강료를 교육청에 등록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거기에서 각 교육 과정마다 다 세분화해서 교육청에 등록하게 되어 있습니다. 송파에 있는 학원들이 수강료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가 궁금해. 그런 경우에는 학원명 안 쓰셔도 돼요. 송파구 쓰시고요. 학원 종류, 분야, 예능대, 여기에 예능 중, 여기 교습과정 미술 해서 그냥 교습 과목 필요 없이 조회 누르시면은 강동 송파구에 등록되어 있는 미술학원에 대한 전체 수강료가 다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부모님들 입장에서, 학생들 입장에서 더욱 투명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정보죠. 이거하고 안 맞으면은 그거는 학원이 잘못한 거예요. 법적 규제가 굉장히 엄격하게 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어떠셨나요? 각 학원에서 수강료를 책정하는 방법, 그리고 또 수강료의 기준이 만들어지는 절차, 그거를 어떻게 환산을 하고 그게 어떻게 또 철저하게 관리가 되고 있는지 이런 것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 새삼 미디어의 힘이 굉장히 강하다는 걸 느꼈습니다. 물론 극적인 효과나 재미나 뭐 어떤 흥미를 위해서 또는 그 스토리의 전개를 위해서 좀 더 과장된 내용 이런 것들이 들어갈 수 있겠지만, 엄마는 미술하고 싶어 그런데 야, 그 드라마에서 봤니? 수강료가 여름방학에 1200만 원 이런 이야기가 나왔을 때 한쪽 부분의 사람들은 상처를 입고 피해를 입고 있거든요. 이런 미디어를 제작하시는 분들께서는 그런 부분을 조금 더 배려해 주시고 조금 더 팩트에 맞게 그렇게 제작을 해주시는 게 더 바람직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부디 학부모님들이나 학생들이 우리 입시미술이 진행되는 것에 대해서 특히 가장 민감한 부분이죠. 학원 수강료에 대해서 어떤 색안경을 끼고 이렇게 바라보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이번 컨텐츠를 제작을 했고요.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길 바라고 다음 시간에는 우리 채널 본연의 <laughs> 목적에 맞게 그림 분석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그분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